가까이 오세요. 자, 형아 먼저 가까이 던져줘. 위로, 머리 위로.
와.
뭐예요? 뿔대.
슈.
와, 나보다 엄청 멀리 갔어.
또 가서 쳐. 우, 아, 나간다. 엉망진창. 고. 뭐야?
맞췄다.
엄마 거 이렇게 칠 수 있어 너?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실패. 왔다리 갔다리. 공을 공몰이 공몰이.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예!
<laughs> 엄마 것도 좀 꺼내줘.
얘들이 올라가?
여기 올라가는
올라가요.
올라가는 자리인데?
아, 위에서 밥 먹는 거야?
사다리 타고 올라와. 그렇지?
사다리 오던 시나모롤, 시나모롤 귀엽다.
그래, 올라와.
시나모롤. 누나를 가자.
안녕 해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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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여기 보고 카메라 보고 안녕.
안녕.
여기 보고 안녕. 안녕. 상어 나타나면 어떻게 돼?
뽀뽀 뽀뽀.
무서워. 숨어 숨어 이렇게 숨어. 제이도 숨어 여기.
아빠.
여기 아빠 올라오면 무너지는 거 아니야?
맞아.
응. 야, 이거 동물 거야. 우리 거 아니야. 너희들은 먹을 게 없으니까 사탕을 하나씩 주겠다. 야, 사탕 먹을 사람?
자요.
얘에서 뭐 할 거 없잖아.
어.
커피 마시다.
커피 마시고 밖에 나가서 토끼, 양, 말, 당근을 줄 겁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laughs> 됐다.
응.
아빠 겨울이에요.
응.
아빠.
아빠 말해요. 기다려야 돼. 아빠가 나가야 우리 모두 나갈 수가 있어. 그냥 아빠가 제일 끝에 있잖아. 그치, 얘들아.
저도 끝에 있고 아빠도 끝에.
창문 불러 나가, 밖으로. 창문을 깨고 나가.
왜요? 총이 없는데.
총이 없어서 못해? 어, 여기 총자국인가 보다.
응.
<laughs>
빨리 가고 싶어요. 아빠 빨리 가세요.
제이 잡아먹어. 응.
<laughs>
제이가 재밌대. 또 다 넣어야 돼, 그럼.
그러면 이걸 빨리 원샷 때려. 내가 갖다 놓고. 됐어?
아니야, 거기서 안 미끄러져. 거기서 안 미끄러져.
그래.
직접 줘.
예쁜데?
예쁜 짓도 알아?
우와!
우와, 잘 찍혔습니다.
저도.
자, 형아 먼저 가까이 던져줘. 위로, 머리 위로.
와.
제이 보여줘. 자, 멍멍이 얼굴에 던져줘.
아.
던져. 제이 멍멍이한테.
아.
아, 야, 너 자꾸 왜 자. 양 됐다. 어, 군형에 잘 넣어줘야지. 자. 그렇지, 잘 잡고 있어. 꼭 잡고 있어. 뺏겼잖아. 또 뺏겼어. 옳지.
나? 알지.
먹는데 했으면 되네.
겁쟁이는 황주원입니다. 어? 이빨.
찌야,
제이 줄 수 있겠어? 나 너 물릴까봐 무서운데.
안 말려. 응.
주원이도 줘봐. 끝에 머리 잡고. 그래.
으아!
<laughs> 어, 여기 제이 자. 아, 이 제이는 큰 거.
아이.
제이? 제이는 큰 거. 어, 긴 게 없어 이제. 아빠.
바로
<laughs> 아유, 목 빠지겠다, 말이.
이거 하자.
좀 가까이 가서 해. 자, 옳지. 그래. 말도 당근만 먹지, 니는 손을 안 먹어요.
입에 다 넣었대.
어, 입을 만졌어? 만져봤어? 우와, 입을 만져봤어. 이 친구. 쌍당근. 오, 성공, 성공. 쌍당근 성공. 사람 별로 없다, 생각보다. 어른들은. 우와, 쟤 일어났네. 야, 표가 만 얼마인데 여기 대여료가 10,000원이야. 빌릴 수 없어. 제이야! 뻥 내려가봐. 뻥! 점프! 우와, 주원이 키 많이 컸네.
와, 이거.
오, 말이다, 말.
고양이 저거 손 내리고.
와, 안녕. 맞아, 맞아.
고양이 여기 있네, 고양이.
아유.
뒤에 형 앞에 내가 가갖고 안녕. 고양이가 노관심인데?
이렇게 안에서 되게 구경하고 있어.
안에서도 우리를 구경, 이 고양이 구경이야, 우리 구경이야.
우리 구경이지.
<laughs> 가자.
들어가자.
역시 치즈는 임실이지. 재밌었어, 여행. 난 냉면 너무 맛있었어. 하나만 시켰으면 무조건
냉면 맛은 있었는데 그때 내가 배가 별로 안 고팠어. 내가 배가 별로 안 고팠는데 또 잘 들어가더라.
수분이 안 좋았나 봐. 맨날 배 안 고프다고 그러면서 잘 먹는 건 오빠랑 우리 엄마.
야, 작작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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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터져.
가자 이제.
가자. 다 먹었으면.
가자 이제. 과자 먹으러 가자. 과자 사러 가자. 안녕. 안녕 해줘. 안녕.
뭐야? 아.
<laughs>